아, 나이트 나이트 구독! 아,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음, 음. 으아! 밖에 안 나.
아니, 그런, 아니, 슈프리랑 그럼 전쟁이라 그런가? 뭔가?
뭔 소리야.
Soldiers assume an urgent defensive position and defend our units.
소간지.
지민이 데시벨 낮춰 말하는 거 봐. 극혐이래.
아, 씨발.
아이씨. 아, 야, 마우스 다시 받을게. 야, 자른 애는 여기 있었네.
아, 아, 나 전적, 전적 쌓았는데.
이전에, 아니, 이 일에 육십육 전이더라?
걸렸냐.
형, 금방이야. 그냥 날려.
아, 뭐?
너도 같이. 세트로.
아, 나 갈 거면 같이 가자.
아,
뭐야, 누나 피코지야?
이거?
아, 너가 봐. 아, 나 맨날 애들이랑 갈 때 내가 보고
힐! 와, 이게 안 죽는다고?
나 A
피오지.
아니,
다른 애까지.
오케이, 다 내 거다.
쟤 피 딱일이야, 키라.
정면 있다.
답다.
쓰다, 쓰다.
뭐야, 왜 안 죽어?
어, 달빵 필.
야, 이 층 둘, 이 층 둘, 이 층 둘 뛴다.
뭐야, 잡았네?
이 층 둘 뛴다. 이거 둘 다 개피야.
어, 내가 잡았어.
둘 다 개피야.
왜?
얘 둘 다 개피야. 이 층.
아니, 너 죽을까 봐.
이 층 둘 꼈어, 얘네.
앵글 밟았다.
개피야, 개피.
육십일 걸?
아마 중통 피십육한테 죽었어.
개피야, 둘 다 개피야. 얘 개피야. 얘 방이다.
얜 더 피야.
방이야?
어, 얘 방이다.
어, 맞다. 나이스.
뭘 당연히 맞지, 그러면.
<laughs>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신뢰를 안 한 거야?
어때야, 너가 뭐, 뭐, 너가 바닥 봐.
음.
내가,
야, 정면, 집도 안 깐 새끼 나와.
나 지금, 지금,
나와. 크다.
스나필, 스나피 따길.
다시 나가, 다시 나가, 다시 나가.
운전이, 운전이 피 딱, 알았어.
다시 나가, 다시 나가.
알았어. 기다려봐.
쳐다봐, 쳐.
딴 새끼도, 얘도 필.
와.
헐.
제 플레이 영상을 매드무비를 만든다고요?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둘.
아, 칠. 아, 울산 뭐해, 아.
홀대, 홀대.
근데 딱히 만들 필요가 없어요.
필이야, 필.
매판 매드무비라.
나이스.
나이스.
네.
아, 꼈어. 앉아. 앉아.
그래, 진짜 졸더라, 정말. 엄마야.
대각 세 명. 필, 필.
아, 홀드.
너 왜 이렇게 잘해?
홀드.
필, 격자 필. 대각, 격자인 스나야.
격자 필, 기억자인 둘. 기억자인 둘의
필이야, 필.
기억자 필.
짝방.
필인데? 필 살았는데, 이거?
뭐야, 답방, 아씨, 낭만 땄다.
필 살았어.
낭만 낚아, 낭만 낚았어, 누나.
그럼
어, 필 다운이다.
나이스.
짝방이었던, 맞지?
빡빵 사. 아, 맞아.
얘가 역대각 조심. 대각, 대각.
맞다.
똥모 피해.
와.
아니, 왜 감탄해요?
와.
피사십이.
피사시.
어.
아, 뭐 하는 거야?
저 공사했어.
이게, 이게 개피야?
사십이.
와우. 굿.
아, 왜 영킬이야. 적당히 한 대.
어머,
쌌다.
지민이랑 친해지는 순간 어머님 없어진다고요?
뭔 소리? 진짜 마- 거짓말 치지 마세요. 여러분.
아, 근데 저도 알아요.
긴장 모약이야.
야, 꼈어, 꼈어. 치어리더. 어.
나 치어 아닌데?
원래 덕수랑 친한 애는 걸러야죠.
꿀 둘. 아, 뭐야?
한 명 딱이. 먹어, 먹어. 빨리 가.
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편, 아, 그래? 죽었네.
봤죠? 네파 매드무비인 거.
어머, 대각의 짝방.
와. 에이 연다, 에이 연다, 에이 연다. 아니다, 아니다. 야, 역대가 찍어있다.
결정하게 도와드릴게요.
역대가 찍어있다. 두두님, 역대가 찍어있어. 눌러, 눌러.
나이스.
나이스. 아니, 얘네 왜 뭐하나? 아.
아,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지민이 안티팬이 많네.
아, 그게 다 애정을 기반한 싫은 사람도 안.
욕, 욕 존나 하는데?
키라 필, 키라.
아, 짝방 하나 더.
아, 뭐, 아, 앞에서 그냥 막아버리네.
나?
음.
아니, 이게 왜 맞아?
아, 사십칠. 아, 그냥 스텝 밟을걸.
둘 다 필이다. 뚜껑, 뚜껑이야.
어디야, 하나?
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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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 삐롱 뚜껑, 삐롱 뚜껑. 필, 필.
아, 씨. <laughs> 저,
나이스.
나이스.
얘는?
왜, 왜 적 배웠는데?
주의 패키지가 뭐예요?
너무너무.
알았어요. 지- 이제 지민이 쓰레기인 건 알았으니까 그만 얘기해요.
무슨,
예. 알았어요. 저도 인지했어요.
아니, 크론을 지켜줘야지.
저 가슴, 가슴 깊이 박았어요.
원래 이럴 때 씹새끼들이라고 욕하잖아.
아, 보통, 보통, 아니, 보통 크론을 지켜주지 않나?
그럼, 그럼 편의점?
내가 뭐 마스터도 아닌데 왜 지켜줘?
어머머머, 헐! 아, 살려. 아, 삼시. 아, 뭐해?
뭐 하긴 게임하지.
관계.
관계격정.
아니, 야, 피백 실화야? 올라온 거?
어, 아닌데? 나 대통령인데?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난다.
달방. 그, 와리 있는 것 같은데?
와리.
얘가 홀라온 애 아니야?
그런가?
몰라, 나 극자 하나 잡았어.
아니야. 걔 대피죠?
오, 살아겠다.
걔 대피. 얘 대피?
피백인데?
되게 안 뻥치네. 음.
나가보, 삐크포.
엄마, 완벽해. 와, 벌써 색 너무 무서워.
하이비듬.
삼 밀리미터 스나.
응.
매박, 매박 피따길. 먹어, 먹어. 필, 필.
얘 숏에서 쌈박해. 숏 쌈박해. 몇 돈 애 아니야?
필, 필, 일만 필, 일만 필, 일만 필.
안전필.
아니, 나 죽을 것 같아.
개끝 같다.
복감사.
오케이, 오케이.
백창 같다, 백창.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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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조금 더 먹어. 야, 유키야, 클리어 왔다. 아, 용병 빠져주라.
아, 뭐하냐, 소리 나중에.
설 낮으네? 지민이?
아, 눈치가 없네요.
나만 보면.
야, 지민아, 꺼져줘라. 패스 왔다.
뭐, 나?
아, 그래요.
나?
꿀팁 감사해요.
아, 너.
아니, 진짜 나한테 왜 저래?
아, 진짜, 진짜.
이 층, 이 층.
누구한테 그래?
많잖아요, 어린애들.
어디? 어디?
<laughs> 여기 뚜뚜도 있고.
아, 원래 나이 제일 많은 순으로 빠지는 거야. 당신 빠지고, 그 다음 내가
이거 컨디, 컨디
컨디!
빠지고.
앉아있다.
수독해.
백창.
오케이.
나이스.
어.
잠깐만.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지금 살려, 나 설대.
아, 이 층 노렸는데. 이 층에.
설대 두 대. 필, 이 새끼 필. 넌 죽였어.
아, 누나 조심.
와, 어금니 꽝 바로.
나이스.
방금.
당신이 왜? 당신 존댓말인데? 좋은 단어 아니야? 당신?
당신?
롱포.
번개클.
아, 이렇게 신나요, 무슨.
어, 봐줄게.
머리. 슈졌다. 머리폭 간다. 머리폭.
듣는 이를 가리치는 이인칭 대명사.
어디야?
아, 설대 피팔.
살 때, 얘 빛이 나왔는데?
와.
중통 먹은 거지.
안 씻었나봐.
먹었어.
얘 빛이 나왔어, 빛이 나.
어, 어. 한 마리 어디요?
뭐야? 어디야? 삼기. 오빠, 잠깐만요.
나이스.
오빠 아닐걸?
여기 오빠 없어요. 정신 차리세요. 여기 오빠 없어요.
오빠 맞는데. <laughs> 뭔 소리야?
오빠 없어요.
피스나.
아, 씨발, 남사하네, 또. 머리, 빠졌다.
저 새끼, 저
아.
아,
새끼 뇌정지 왔어. 삐스나 하다가 몇 살이냐 물어봐가지고.
나 입밴 당했다, 또. 아,
존나 왔다 갔다 거리던데.
머리 다운.
앵글. 어머, 어머, 어머.
어디?
앵글, 앵글, 앵글.
응갈라카. 와, 사람인가?
우와! 우와! 어, 뭐네!
<laughs> 나 혹시 나봤어?
와.
봤어? 아니야, 관전자 없었어.
봤어. 뭐래, 내가 보고 있었
뭐래, 관전자 없는 거 내가 확인.
아이, 쌤, 팔.
뭐래, 내가 보고 있었는데.
뭐래, 이거 관전자 또.
다시 보기 볼래?
아니, 왜 봤어?